2021년 11월 15일에 SH공사 사장으로 취임을 해서 취임 한 달 되던 작년 12월 15일에 첫 번째 분양 원가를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거의 매달 한 개 단지씩 고덕 강일, 송파 오금, 강남 세곡, 그다음에 서초 내곡 이렇게 강남권 아파트 분양 원가를 상세하게 공개해서 약속했던 대로 상반기 중에 이 마곡지구 분양 원가 공개까지 마무리할 계획이었는데 오늘은 분양 원가 공개에 이어서 보다 의미 있는 우리 SH공사의 모든 것을 시민들께 알려드릴 계획입니다. 이 마곡지구는 그럼 얼마에 분양을 했는가? 마곡지구 1차 분양은 건축 원가가 660만 원, 토지 조성 원가는 557만 원 해서 분양 원가가 1225만 원, 분양 가격은 1190만 원으로 우리 공사가 손해를 보고 분양을 했습니다. 이 판교 신도시가 약 100만 평인데 마곡은 판교보다 한 10만 평이 넓은 110만 평. 그 110만 평의 땅을 우리 SH공사는 얼마에 사들였냐면 350만 원에 사들였습니다. 평당 350만 원에 땅을 평당 350만 원에 사들여서 택지를 조성하고 아파트를 지을 수 있게 하고 도로를 건설하고 여러 가지 기반 시설을 다 설치해서 비용을 우리가 다 부담하고 토지의 한 40% 공원이라든지 도로라든지 이런 거는 국가의 무상으로 제공을 합니다. 우리가 사용 가능한 면적이 이제 유상 면적이라고 하는데 전체 면적의 한 55%, 110만 평 중에 한 60만 평을 우리 공사가 아파트도 짓고 산업시설도 하고 마곡지구의 택지 조성 원가는 한 평에 한 1,070만 원이다. 그래서 우리 공사가 그러면 짓는 아파트의 건축비는 도대체 얼마인가? 평균 600만 원입니다. 25평짜리 아파트를 지면 한 1억 5천 정도가 실제 들어가는 원가입니다. 그래서 마곡에는 한 15개 단지가 있는데 15개 단지의 평균 이 택지 조성 원가는 제곱미터당 130만 원에서 190만 원까지, 평당으로 환산하면 한 450만 원에서 600만 원 정도. 그러면 마곡은 530만 원이 평균 원가고 서초구 내곡동은 490만 원, 강남구 세곡동은 600만 원, 송파 오금은 520만 원, 고덕 강일은 440만 원. 저게 땅값 원가다.
그렇게 해서 우리 SH공사가 지난 10년간 건축비를 비교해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700만 원 간다. 이렇게 아파트를 지어서 우리가 SH가 분양을 한 걸 제가 지난 10년 거를 분석을 해보니까 아파트를 팔아서 남긴 돈은 평균 한 20% 정도 됩니다. 25평 아파트를 3억에 지어서 4억에 팔았다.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겁니다. 그 마곡지구를 해서 우리 공사는 도대체 얼마나 벌었을까? 그 마곡지구 110만 평을 개발해서 우리 공사의 수입은 11조 8천억이고 지출이 10조 800억. 수입에서 지출을 빼면 한 1조 7천억 정도의 이익이 생긴 걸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체적으로 택지 개발을 해서 택지를 판매하고 해서는 남길 수 있는 돈이 한 1조 원에서 1조 7천억 정도 되는데, 아파트를 지어서 팔지 않고 가지고 있었더니 생긴 이익은 약 3조 정도에다가 저 이익까지 넣으면 실질적인 이익은 우리 공사가 한 5조 원 정도의 이익을 얻었다. 마곡지구나 발산지구나 또는 오금지구나 내곡지구, 세곡지구 사업을 우리 공사가 처음 계획할 때는 어느 정도의 이익을 낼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실제 사업을 해보니까 얼마의 이익이 났는지, 어떻게 하니까 더 이익이었는지 그 사업을 하나하나 분석을 해서 그 사업의 결과를 천만 서울 시민께, 우리 회사의 주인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우리 회사의 주인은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천만 서울 시민께 잘 전달해 주시면 우리 공사는 더 열심히, 더 좋은 방향으로 더 성실하게 사업을 해서 천만 서울 시민께 이익을 돌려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좀 깜짝 놀라실 만한 그 도면 공개를 할 계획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데이터는 곧 여러분들 겁니다. 천만 시민 겁니다. 천만 시민의 돈으로 만들어진 저 설계 도면을 시민들이 언제나 궁금할 때 보실 수 있도록 공개를 할 겁니다. 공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이나 또는 설계를 하고 있는 다른 많은 그 설계업에 종사하는 분들이나 아파트를 유지 관리하거나 아파트가 어떻게 생겼는지 꼼꼼히 확인하고 싶은 분들에게 공개를 해서 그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도록.
이제 사장님으로 이제 취임하신 이후에 진행한 5번의 분양원가 공개가 서울 주택시장 가격 안정에 좀 어떤 영향을 끼쳤다고 평가하시는지 궁금하고,
우리가 분양 원가를 공개해서 직접적 영향을 준 건지 안 준 건지는 저는 잘 모르지만, 원가 공개가 영향이 있느냐보다는 SH라는 서울특별시민이 만든 공기업이 제 역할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리고 어떻게 공급을 했었느냐, 아파트를 얼마면 서울 강남 송파 강동 서초에 공급할 수 있느냐를 계속 알려드리면 조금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민간 건설사들은 이런 분양 원가 공개에 대해서 좀 어차피 우리가 원하더라도 주민들이 원하지 않는다 이런 식의 어떤 대응을 하고 있고 실제로 지금 분양 원가가 낮춰지고 있는 분위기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나 여쭤보고 싶고.
지방공기업 사장으로서 우리가 해왔던 걸 상세하게 모든 시민이 다 알 수 있게, 언제든지 궁금하면 찾아와서 알 수 있게만 해도 우리의 역할은 충분히 다 한 거다. 저는 오로지 지방공기업 사장으로서 제가 열심히 성실하게 하면 다른 지방공기업도 같이 동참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상반기에 때는 서울형 건축비라는 것들을 좀 제시를 좀 하셨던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어디 정도까지 와 있고 언제쯤 저희가 좀 손에 잡히는 구체적인 그림을 갖다가 좀 보여주실 수 있을지 향후 계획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건축비로는 부족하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이 적정한지 등 아주 꼼꼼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울형 건축비를, 국토부는 한국형 건축비를 만들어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더 나은 대국민, 대시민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경쟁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멀리 찾아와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게 끝이 아니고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그 사업 평가와 결과 보고서도 만들어서 시민들께 우리 SH공사가 서초구 내곡동을 이렇게 개발해서 이렇게 잘 관리하고 있다. 또 강남구 내곡동을 이렇게 개발해서 이렇게 잘 관리하고 있다. 또 앞으로 짓는 아파트는 좀 전에 질문해 주신 대로 서울형 건축비라는 걸 도입해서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공급하겠다. 우리 공사가 시민들께 업무 보고를 하듯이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의 주인이시니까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보고를 하겠습니다.